우리 아기 상어는 하자. 얼쑤! 그렇지. 우리 친구들 아기 상어 잘할 수 있어요? 아, 목도리 개미 코딱지만 하는데 잘할 수 있어요? 그래, 그래. 우리 이제 합창 전에 마지막이니까 멋지게 잘해주세요. 자, 차려 준비 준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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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똑똑해. 와, 네 살인데 스틱이 없으니까 뚜껑 따갖고 따, 따잖아. 왜 이렇게 똑똑해? 오, 어디 가는데 근데? <laughs> 선생님 칭찬해달래. 어, 잘했어, 잘했어. 자, 가서 하자 이제. 자, 이제 준비.
안아주라고.
어?
안아주라고.
그러니까 안아주라고.
계속 안고 있는다고요.
아, 아, 아. 어, 잘했어, 잘했어. 옳지. 거기 안아서 올라가서 안아줘요. 괜찮아. 어, 선생님은 앞에 보지 말고 뒤만 봐요. 음. 자, 이 음악과 함께 출발합니다. 상어가 나타났어, 얘들아! 안녕하세요. 저는 빨강 삼사반이라고 합니다.
그때 저 멀리서 상어 가족을 본 물고기들이 오도도도도도도도도 도망을 가는데,
자, 이제 우리 친구들 이제 합창할 거예요. 북은 선생님 주세요. 주고서는 잘해.